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아, 한글 이름 쓰기. 자, 이번 영상 이제 그 차쾌술님, 아, 이름이 굉장히 그 좀, 음, 뭐라 그래야 되나, 개성이 있다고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자, 우선 한글 구도에 대해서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점을 하나씩 찍어, 정 중심에다 이렇게 찍어 보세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아, 내 이름자에서 가로획이 있는지, 예? 또 세로획만 있는지 이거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삼각형 모양 나오죠? 어, 차자는 여기다 쓰시면 되고 쾌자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술자 같은 경우는 우획이 들어가죠. 그럼 여기서부터 해서 이런 자형을 만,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내 이름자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걸 알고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제 글씨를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하나 더 긋습니다. 이렇게 저는 선을 같이 이렇게 설정을 해 보세요. 이렇게 설정을 해 놔야지, 아, 내가 내 이름자에서 어떤 획이 어떻게 움직인다는 거를 이제 우리가 설정을 통해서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꼭 외워야 돼요. 자, 이제 받침이 없는 글자가, 아, 차자도 그렇고 쾌자도 그렇고 두 가지 있죠. 그러면은 자음의 위치가 가운데, 삼각형 이쪽 위쪽으로 가운데, 여기죠. 여기다 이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선이 두 개가 있죠. 이거는 모음선, 자음선. 자, 모음은 여기가 중심선이 되고 자음은 자음을 어디쯤 써야 되나를 쉽게 알 수 있는 설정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점을 크게 찍습니다. 이렇게 우획을 할 때 요거랑 크기가 뭐 대동소이하게 하세요. 찍어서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루어지니까 시작점이 알겠죠? 그 다음에 마무리가 어디쯤 되나 보세요. 자, 여기쯤 이렇게 길이가 이만큼 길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점은 요 점 있죠? 안에 점 수평으로 이렇게 끌고 와서 끝에다가 가볍게 해서 크게 찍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자, 쾌자는 키읔자하고 오하고 같이 연결돼 있잖아요. 이걸 중간에다가 쓰시면 돼요. 같이.
여기서 여기까지 같이. 자, 그런데 이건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자음선보다, 자음 설정선보다 좀 더 나가요, 앞으로. 왜 그러냐면 이거 모음이 여긴 복모음이에요. 이렇게 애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laughs> 이게 이제 차이점이에요. 어디에 위치하냐. 그래서 위치 설정만 잘하면 다 잘 쓴다. 자, 이 술자는 우가 들어가죠. 중간에 어, 시옷, 우, 리을이에요. 그랬을 때 이것도 시옷을 위에다 쓴다. 이거는 이 선이 아니고 위에 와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로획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오고, 리을이 요 시옷을 시작, 여기 끝났는데 여기 왼쪽 끝났는데 오른쪽 끝났는데를 기준으로 해서 리을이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기역자하고 디귿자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죠. 그랬을 때 이 간격 자체는 이렇게 선을 그어봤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간격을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조금 써놓으면 멋있는데 쓰는 데 있어서는 아, 그렇게 좀 만만한 글씨들은 아니다. 자, 이 설정에 의해서 이제 위치 잡으면서 이쪽에다가 칸 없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의획을 짧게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나란히 맞추죠. 여기 끝에서 딱 찍어서 이건 살짝 각도를 좀 세우세요. 그리고 요거 삼분의 일 지점에다가 점을 요 각도에 준해서 같은 각도를 유지하게 요, 요 안에 모양이, 그쵸? 각도를 같이 잡으시면 돼요. 자, 그럼 칸의 중심에서 삼각형을 만들려고 그랬죠? 그럼 시작점이 이렇게 그어봤을 때 여기쯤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보다 이 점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수평을 그어보면은 살짝 올라가요, 점 자체가. 그런데 여기 찍는 점 자체를 어디 여기다 어, 시, 이제 이 시옷 부분에 끝에서 찍는 게 아니라 점의 끝에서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길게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크게. 자, 그랬을 때 이 볼까요? 이 간격, 이 간격, 이 간격이 삼분의 일. 그러니까 점의 모음의 점이 삼분의 일 지점에다 찍어진다. 그 이 위치가 여기다. 다른 글자 이응이나 이런 거보다는 좀 커집니다. 아래 위로 키가 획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다음에 이제 쾌자는, 자, 자음선이 여기 우리는 알았죠, 어디쯤에 되는지. 그런데 중간에 획이 하나 더, 더, 더 들어갔기 때문에 좀 앞으로 당겨서 쓴다. 자, 요 선보다 조금 앞으로 나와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짧게, 그리고 여기 나가는 획을 길게 안 나가게, 이 왼, 왼쪽에 이렇게 선을 그어봤을 때 조금만 더 나가게 쓰시면 돼요. 조금만 나와야 되겠죠? 왜? 여기가 중심선이니까 이게 많이 나가면 일로 또 삐져나가요. 이렇게 잡고, 좀 진해요. 아이고, 잘 안 나가네요, 혹시. 이렇게 쓰시면은 이 선은 나란히 여기를 맞췄어요. 그렇죠? 좀 그러면 꽉 찬 느낌이 나죠? 획이 많은 거는 좀 쓰기가 어렵다. 그 다음에 술자. 여기서도 이제 이쪽 한번 보세요. 중심선에서 이 점이 살짝 나갔죠. 네, 살짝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 선보다 조금 나와요. 그 다음에 <coughs> 이거를 제가 라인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잡아놓고, 그러면 이, 이 공간 있죠? 여기와 여기가 비슷하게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 공간을. 그래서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길게 긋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서 봤을 때 중심이 여기, 여기서 맞추는 거라 그래서 좀 나가요. 그러면은 음, 폭이 요만큼 폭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밑에 여기 리을 받침 쓸 때. 그랬을 때 이 간격, 이 간격, 이 간격을 삼분의 일씩 나누시면 돼요. 그리고 중심이 여기니까 밖에다 찍는 게 아니고 약간 안에서 해서 내려와야 되겠죠. 요, 요, 요 선이요, 요 선. 자, 그러면 여기도 요 간격을 얼마큼 해야 되냐면 여기, 여기 세 개가 비슷하니까 그 정도만 내려와야 돼요. 근데 딱 붙이는 게 아니고 살짝 띄는 것까지 계산하면은 너무 길면 안 되겠죠. 이렇게 좀 그 나름대로 좀 정교해요, 이 한글 궁체 자체가. 그 다음에 리을도 요 기준을 봤을 때 간격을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그럼 비슷비슷하게 여기까지 비슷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론은 이런데 실질적으로 내가 쓸 때 보면은 이대로 했더니 너무 넓어지더라. 자, 이런 이제 문제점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네. 근데 왜 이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렇게 다 일정하게 맞추라고 설명을 드렸냐 하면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이에요. 여기서는 우리가 백 퍼센트 응용하게 되면 이 공간은 조금 여기 이 지금 여기 이 공간 이 공간은 조금 더 붙여요. 왜? 글씨가 이렇게 방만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설명드리는 거는 에프엠대로 설명드리고 나중에 응용해서 쓰는 거는 지금 마지막 설명드린 대로 요거를 조금 더 붙여서 쓰셔도 괜찮다. 근데 너무 이렇게 바짝 붙이시면은 자음과 모음이 바짝 붙으면은 안 좋으니까 이렇게 툭 떨어뜨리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셨죠? 예. 자, 이걸 가지고 이제 그럼 중심선 이렇게 맞는 거 보셨잖아요. 음, 그럼 다 된 거예요. 영상 보시면서 백 번 쓰시면 돼요. 근데 백 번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 자, 그 다음에 한 번 배워두면 평생 쓰잖아요. 어쨌든. 자, 이제 흘림으로 쓰는 거 한번 해볼게요. 흘림 쓰면 더 멋있어져요. 자, 이쪽 영상이 그 초점이 잘 안 맞습니다. 예, 이게 제가 영상 보니까 그래요. 이게 카메라를 위해서 이렇게 고정해 놓고 보기 때문에 우리 피디가 누가 있어서 옆에서 좀 찍어주고 그러면 좋은데, 아, 이게 혼자 그냥 가내 수공업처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했어요.
좀 열악합니다. 예. 그리고 어, 하기 전에 우리 멤버십, 어, Super Thanks, 어, 유튜브 후원하는 게 있는데, 그런 제도가 있는데, 아, 조금 관심 갖고 어, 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보, 보겠습니다. 천천히 쓰시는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글씨를 많이 쓰면 좋은 게 우리 두뇌 활동, 이거 그 정신세계가 굉장히 맑아져요. 네. 자, 이제 쾌자 쓰겠습니다. 앞, 좀 이거보다 앞에서 써야 된다 그랬죠? 자, 여기까지는 정자체와 같이 쓰는데, 여기서 사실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요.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거 보셨죠? 여기까지 끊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연결돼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더 이걸 여기서부터 사실 한 번에 연결해야 되는데, 그렇게 써서 해드리면은 진짜 따라 쓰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끊었어요. 나중에 하실 때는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술자, 술자 멋있죠? 네, 어려워요. 자, 중심선 잡으면은 위에 똑같은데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탁 찍어요. 그랬을 때 이거보다 나가는 거 똑같죠? 여기서 연결돼요. 눌렀다가 힘을 싹 빼서 여기 오기 전에, 이 점 끝에 오기 전에 여기가 중심이죠. 여기서 우획을 하시면 돼요. 탁 멈추세요. 살짝 멈췄다가 리을이 좀 복잡해져요. 여기서 끝을 세운 상태에서 하나 힘 줬다가 힘 빼고, 그쵸? 한번 누르고 다시 힘 빼고, 여기 타고 돌아와요. 누르고 돌아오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시면은 멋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좀 전에 여기서 그 마지막에 설명드리면서 술, 어, 정자에서 이 공간에 대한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도 공간을 실질적으로 많이 띄는 것보다 조금 더 이, 이 공간에 이거에 비해서 살짝 좁게 하는 게 여기 있을 때도 좋아요. 예, 그래야지 이쪽 리을 부분이 충분히 그 공간이 확보가 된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흘림 쓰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아, 어쨌든 그 제 영상이 어, 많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